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삼 회 서울 탭 페스티벌 팝핀으로 출연하게 된 오민수라고 합니다. 이번 저의 무대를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팝핀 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요. 팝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춤을 추는 건데요. 팝이라는 것은 여기 근육에 있는 수축과 이완을 이용해서 힘을 줬다 뺐다를 이용하면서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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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이런 식으로 이용하면서 추는 춤을 의미합니다.